페이퍼 가이드를 천공 위치에 맞춰 조절해줍니다. 천공할 문서를 투입구에 넣고 핸들을 내려 천공합니다. 파워펀치 210은 천공 간격 7cm로 서류철에 딱 맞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기기 사용이 끝나면 제품 바닥에 파지함을 열어 천공물을 비워주세요. 기기와 파지함을 분리해줍니다. 기기의 밑바닥이 보이도록 뒤집어줍니다. 튀어나온 막대 부분을 손으로 눌러주면 디스크가 분리됩니다. 교체한 디스크를 기기 앞 디스크 홈에 맞춰 눌러서 끼워주면 됩니다. 천공날 부분의 나사를 십자 드라이버로 빼줍니다. 분리된 천공핀을 빼줍니다. 새 천공핀을 천공핀 홀에 맞춰 넣어주고 손잡이를 내려 홀에 천공핀이 들어가게 한 다음 나사를 조여 고정시킵니다.